고인의 아이가 삐뚤빼뚤한 글씨로 아빠에 대한 사랑을 표현한 메신저 배경화면을 보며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그의 동료들이 직장인 익명 소셜미디어의 IT 라운지에 문제를 지적하려고 남긴 상당수 게시물은 빠르게 숨김 처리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도와 분노의 목소리가 차고 넘쳤습니다. 늦었지만 언론 보도도 쏟아졌고 사람들은 선망받는 회사에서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난 건지 의아해했죠. 과연 가해자의 품행만이 이번 일의 원인이었을까요? 그의 동료들이 쓴 증언들을 며칠간 지켜보니 뿌리 깊은 다른 문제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근본적인 문제로 인사와 윤리경영 시스템을 무력하게 하는 사내 권력구조를 지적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하자면 인맥으로 엮이지 않은 보통의 사람들에게만 선택적으로 작동하는 회사 시스템의 엄정함이었죠. 많은 동료들은 이 사건 전에도 위험 신호는 존재했다고 말합니다. 문제는 그 신호가 제대로 경영진에 전달되지 못한 것이지요. 문득 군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부당행위를 고발하는 소원수리 제도가 있었지만 유명무실했지요. 흔한 말로 인사는 만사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무슨 일을 어떻게 맡기는지가 조직 전반에 가장 강력한 메시지로 작동하기 때문이죠. 정당하게 문제를 제기한 사람이 피해를 보면 그걸 지켜보는 사람들은 무력감을 느끼고 침묵하게 됩니다. 지난 2월 판교의 다른 회사에서 일어난 유서 사태 이후 터져나온 목소리에서도 비슷한 맥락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다면평가에 조직장의 횡포를 적었더니 최상위 조직장이 작성자의 실명까지 포함한 모든 내용을 노출해 피해를 보았다는 얘기였죠. 빼어난 실력을 갖춘 사람의 인성이 의심된다면 회사는 그 사람을 고용해야 할까요? 걸러지는 경우가 많겠지만 고위 경영진이 밀어붙일 경우 통제 장치는 없습니다. 우리나라 회사들 다 그런 거 아니냐고 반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인터넷 업계에서라면 조금 달리 봐야 할 여지도 있습니다. 바닥이 워낙 좁아 용기 있게 문제를 제기한 사람이 이직 등 향후 경력 관리에 있어서 피해를 볼 수 있다는 공포감이 크기 때문입니다. 온 세상이 디지털 전환에 몰두하고 있고 많은 IT 회사들이 수평 문화를 강조하죠. 그래서 MZ세대에게 인터넷 기업들은 취업 희망처로 손꼽힙니다. 그런 곳에서 위계에 의한 괴롭힘이 존재하고 어떤 경우 고위층의 비호 아래 가해자와 피해자가 뒤바뀔 수 있다는 사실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한 40대 가장이 무너졌습니다. 그는 덩치만 키운 어린아이 같은 IT 업계에 자성할 거리를 남기고 떠났습니다. 패거리 문화를 없애라, 규칙은 누구에게나 공정하게 적용하라, 의선을 경계하라. 판교의 여러 회사가 세계적 추세에 발맞춘다며 내놓는 ESG, 환경사회 지배구조 보고서들이 아이러니하게 겹쳐 보입니다.
떠난 그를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뭐라도 해보겠다며 다짐하는 사람들이 생겨납니다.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를 위한 청와대 국민청원이 열렸고 분향소에 직접 가보지 못하는 이들을 위해 헌화창구도 생겼습니다. 안타까운 죽음, 그리고 슬퍼하는 그의 가족들 앞에 어떤 위로도 부족할 테지요. 깊이 애도하며 삼가고인의 명복을 빕니다.